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내 말 제일 잘 알아듣는 건 하이닉스겠죠. 그런데 계속 갈 거냐? 왜냐하면 하이닉스가 너무 강한 거죠, 이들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엔비디아는 어떻게든 이제 이원화, 3원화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하이닉스도 고객사를 좀 다양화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건가요? 얼마 전에 이제 엔비디아가 중국의 H20이 이제 막혀 있다가 전격적으로 이제 열렸는데,
共创繁荣未来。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들이 좀 떠오르는데, 이게 중국에 대한 수출도 미국이 이미 몇 년 전부터 고민했던 얘기였어요, 사실은. 왜냐면 화웨이의 AI 칩이 에이샌드 910이라는 칩이 나왔어요. 그게 그때 당시에 동급 칩을 비교해 보니까 한 3년 전에 엔비디아가 만든 칩이었었던 거예요. 야, 이게 중국이 3년 정도의 이 격차로 쫓아왔구나 라는 걱정을 했고, 만약에 중국의 격차가 1.5년 정도로 따라오게 되면 우리가 이걸 막는 건 큰 의미가 없다. 어차피 얘네는 쫓아올 거다. 결국 파는 게 실익이다. 그렇게 되면 실리를 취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막아놓고 방치를 하면 계속 자기네가 이제 개발을 해서 더 쫓아올 수 있으니까 그럼 아예 그냥 저가 모델을 팔아서
그렇죠. 종속시켜버린다.
Without American technology, the availability of Chinese technology will fill the market.
아직은 쫓아온 건 아닌데 결국은 최고 성능의 칩들, 뭐 B100이나 아니면 루빈 R 같은 칩들은 아직은 격차가 있으니까는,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당장 넘어가면은 중국의 어떤 군사적 혹은 정치적인 영향력으로 뭔가 AI 힘이 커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실익을 취하는 게 맞다.
The U.S. government has approved for us filing licenses to start shipping H20s.
H20을 공급하는 데서 우리나라의 하이닉스나 삼성전자의 칩이 공급되는 게 있나요?
삼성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를 못 들어갔기 때문에 이 똑같은 HBM3E여도 삼성 거가 중국 걸로는 좀 들어간다. 그래서 중국 제재가 시작되면은 삼성은 이 물량마저 없어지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들이 그래서 나왔던 거고,
미국 정부가 AI 시스템의 중국 수출을 금지시킨 그러한 품목들이 있어요. 그 품목에 들어가는 HBM이 이제 삼성전자가 납품하고 있었던 부분이고.
당연히 H20은 중국 향이니까 삼성께 가지 않겠느냐라는 게 이제 자연스러운 그냥 연결인 것 같아요. 실제로 뭐 아직은 내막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무래도 그래도 삼성 입장에서는 중요한 기회가 되긴 할 것 같아요.
이 엔비디아의 엄청난 질주가 세계 GPU 시장의 80%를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 엔비디아 반도체 시장의 전망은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단기 전망으로 따져보면은 정말 누가 위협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위협을 못하는 상황이에요. 엔비디아의 지금 이 힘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면 엔비디아의 파워는 크게 두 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는 그 플랫폼, 기술적 플랫폼을 갖고 있다. 쿠다라는 플랫폼이 일종의 우리로 말하면 language라고 제가 표현을 한번 했었던 것 같고, 쉽게 생각하면은 아이폰의 OS를 쓰는 것과 갤럭시 OS를 쓰는 것 같은 차이다. 근데 이제 이게 개발자 입장에서도 똑같잖아요. 개발자도 안드로이드 개발자가 아이폰의 iOS 개발을 못 하거든요. 그렇죠. 쿠다에 익숙한 개발자들은 다른 걸 개발을 못 해요. 예를 들면은 AMD ROCm이라는 게 있어요. 비슷한 플랫폼으로. 근데 개발자들이 여기에만 익숙하니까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시장이 큰 쪽에 몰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술적 플랫폼으로 사람들을 종속시킨다. 이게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이들이 하고 있는 게 어플리케이션, 응용처에 대한 또 그 확장, 여기를 또 플랫폼화 시키는 건데, 뭐냐면 로봇 플랫폼을 이제 엔비디아 제슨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서버형 플랫폼을 DGX라고 부르고, 자동차는 엔비디아 드라이브라고 부르고. 예를 들면 벤츠가 나는 자율주행을 만들고 싶은데 자율주행의 기술이 별로 없어. 그러면 엔비디아가 이 플랫폼을 딱 주고 여기다가 벤츠가 자기가 필요한 애플리케이션만 올리고 구동할 수 있게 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게 플레이들이 다 종속성을 가지고 움직이려는 게 엔비디아의 생각이고, 이 작업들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어요. 또 뭐 생각난 김에 재밌는 얘기를 하나 사례를 들면은, 애플이 아이패드를 초등학교, 중학교에 보급하는 게 굉장히 큰 미션이었대요. 그 이유가 뭐냐면 초중생 때 자기가 공부하는 플랫폼에 아이패드가 돼버린 순간 이게 성인이 돼서는 절대 안 바꿀 거다. 안드로이드 계열로 못 갈 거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고, 약간 엔비디아의 플레이가 지금 이런 방식인 거죠. 그냥 지금부터 초기에 계속 아까 말했던 여러 응용처의 플랫폼들 다 만들어 놓고 사람들이 소위 말해 중독시켜버리면 쉽게 빠져나가지 못할 거다라고 바라보는 거죠. 하지만 테크에서는 독자 플랫폼이 혼자 가지는 못한다. 언제나. 지금도 일단 문제가 뭐냐면 고객들이 다 불안해해요. 내가 언제까지 엔비디아의 종속성 안에 놀아낼 거냐. 결국은 칩이 종속되어 있고 플랫폼이 종속되어 있으면 진짜 빠져나갈 방법이 없으니까 이들의 고민은 엔비디아를 어떻게 하면 대체해 볼 거냐. 그래서 요즘 AMD가 굉장히 뉴스에 많이 나와요. 엔비디아의 고객이 대표적으로 이제 서버사들, 그러니까 hyperscaler들이죠. 그래서 ROCm이라는 걸 하고 새로 플랫폼 만들고, 구글은 구글대로 이런 플랫폼이 아니라 아예 오픈소스 플랫폼을 최대한 쓸 수 있게 만드는 자신들의 그 서버를 빌려주는 서비스를 하죠. IaaS라고 IaaS라고 하는데, 여기에 그 AI 플랫폼을 쓸 때는 여러 가지 오픈소스를 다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칩들을 다 구성한다가 구글의 지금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를 대항하기 위해서는 플랫폼 게임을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은 그냥 9대 1도 안 되고요. 그래서 미래 전망은 영원히 엔비디아의 독재 체제로 갈 겁니까? 라는 질문이 나올 텐데 그러긴 어렵다. iOS와 갤럭시도 약 7대 3 비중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아마 비중이 좀 어느 정도 가지 않을까? 그냥 전망해 봅니다. 근데 사실은 엔비디아의 가장 큰 위협은 고객사들이 자기가 자체 칩을 만드는 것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러니까는 hyperscaler들이 자기 칩을 만들어서 이 쉐어를 뺏어가는 게 유일한 방법인데, 이거를 hyperscaler들 입장에서는 반도체를 만드는 회사들이 아니란 말이죠. 본인들이 칩을 못 만들어요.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가 결국은 브로드컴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칩을 다 만들고 뒷부분에 필요한 패키징 뭐 이런 단에는 알칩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만들고 자기가 원하는 스펙을 얘기하는 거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아직까지는 이거를 잘 만들기 어렵다. 그리고 또 하나는 foundry capa를 받기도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물량 자체가 일단 엔비디아가 엄청난 물량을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유들을 봤을 때 hyperscaler들의 칩으로 대체되기는 어려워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AMD가 하반기에 확 올라와서 쉐어가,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랫폼 뭐 이런 여러 가지 종속성 때문에 쉽지 않고요. 그래서 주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하지만 실적적으로 엔비디아가 결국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모든 산업에서 AI 어떻게 도입할 거냐. 그렇죠? 그런 것들이 다 커지는 상황에서 하반기에 엔비디아는 여전히 계속 좋을 수밖에 없겠다.
최근에는 이제 그 sovereign AI라고 그래서 각국들이 직접 데이터 센터를 짓는 분위기도 많이 돌더라고요. 그런 AI 칩 수요가 계속 늘어날 것이냐.
왜 만드느냐? 기술 종속되기가 싫어서예요. 언제 가격이 오를지 모르고 언제 활용 불가능할지도 모르고.
네, 그냥 AI가 얼마나 확산될 거냐에 대한 질문으로 따지면은 이거는 그냥 불을 보듯 뻔한 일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혹자들이 저한테 야, 뭐 이제 AI, AI 했는데 뭐 이거밖에 안 커지고 뭐 이게 뭐 이제 끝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무슨 소리지? 이제 정말 시장의 초초초 초창기인데. 왜냐하면 지금 현재 대확산은 일반 유저들이 쓰기 시작했다는 거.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챗GPT가 됐든 다른 AI tool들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기 시작한다. 모두 다 구독료를 내고 이제 쓴다라는 거는 이제 큰 하나의 화두였고, 그래서 모든 산업 내에서 일단은 AI를 안 쓰면 안 되겠구나라는 의식, 최소한의 시도들은 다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게 일단은 그냥 성장할 수밖에 없는 동인인 것 같고, 거기에 이제 한 두 가지가 좀 전 더 숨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는 두려움이 숨어 있어요.
hyperscaler들 간에 내가 지금 AI 모델에 대한 주도권을 놓치면, 내가 여기서 더 잘하지 못하면 나중에 우리의 기업의 존폐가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우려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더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약간 눈 가리고 일단 <laughs> 달려갈 수밖에 없는 두려운 상황, 이 모든 것도 다 초창기이기 때문에 벌어진 일인 것 같다. 근데 이런 두려움 속에서 AI라는 게 또 생각보다 너도 나도 모델을 개발해요. 지금 완전 우후죽순격으로 나오고 있죠. 원래 시장 초반에는 다 이렇게 좀 아수라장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항상 벌어지는 일이 뭐냐면 중복 투자예요. 왜냐하면 옛날에도 메모리 업체가 10개 있었을 때에 서로 중복 케파들이 막 생기는데, 왜 그러냐면 일단 내가 빨리 성장해서 여기서 주도권 잡으려고 하니까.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하나 둘씩 망하죠. 예, 왜냐하면 이제 규모의 경제를 확보 못하고 치킨 게임이 일어나고. 그래서 저는 이제 AI 이 서버 단에서도 비슷한 일은 발생을 할 텐데, 일단 지금 자체는 너무 많은 플레이어들이 너무 많은 자기 것들을 하니까 중복 투자 효율이 없겠죠. 그러니까는 일단 이거에 의한 성장도 무시는 못하는 것 같다. sovereign이 대표적인 거죠.
SK 하이닉스의 역대 최대 실적 달성에는 엔비디아와의 굳건한 동맹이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 두 회사의 공조는 지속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예, 좀 조심스럽게 좀 얘기를 해보면요. 일단 동맹은 아니에요. 협력인 거죠. 워낙 엔비디아가 초기에 이제 HBM이 필요하던 시기에 가장 열심히 맞춰왔고, 그래서 오랫동안 궁합을 맞춰왔으니,
The roadmap of HBM memory is excellent, but frankly, between you and I, we wish it was more.
한국 사람 같습니다. 빨리빨리. 예, 상당히 스피드를 강조합니다. 6개월을 당겨달라.
하이닉스는 그냥 모든 대부분의 케파가 엔비디아의 HBM을 공급하는 쪽에 케파가 몰려 있죠. 엔비디아가 좋아하기도 하고 이미 서로 오랫동안 작업을 해왔고, 근데 반도체는 혼자 만드는 게 아니라 엔비디아하고 이제 예를 들면 대충 한 2, 3년 전부터는 맞추는 거예요. 고객한테 들어갔을 때 어떨지 물어보고 서로 원하는 스펙들 얘기하고, 그래도 고객과 이제 engage라는 표현이 한 3년 정도는 미니멈으로 벌어졌을 텐데 그 시간이 이제 꽤 또 흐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내 말 제일 잘 알아듣는 건 하이닉스겠죠. 엔비디아랑 하이닉스랑 말이 맞는다는 것이 엔지니어링적으로 이거 필요한 것들을 얼마나 잘 맞춰왔느냐. 나는 이 스피드로 이렇게 불렀을 때 여기에 메모리가 저장되고 나한테 정확한 값을 돌려줘. 엔비디아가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런 얘기를 하이닉스가 이렇게 해서 메모리 이렇게 해왔어 라고 하는 것들이, 아, 쟤는 한 번 말하면 저렇게 잘 알아먹는데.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맞추기 시작한 마이크론 비교해 보니까 지금 하이닉스가 표준 뭐 성능이라는 거를 일단은 엔비디아의 눈높이로 맞춰놨으니 뒤에서 따라간 입장에서는 좀 힘들 수 있다. 그러면 내 말을 잘 알아듣느냐라는 건 되게 중요한 의미로 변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협력의 신뢰가 쌓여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하이닉스를 지금 좋아하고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계속 갈 거냐? 속마음은 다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엔비디아의 여태까지 앞에 설명했던 걸 보면 굉장히 자신들의 독자 플랫폼 안에서 자신들이 세상을 뒤흔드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들의 지금 불편함은 하이닉스가 너무 강한 거죠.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약간의 일방적 독점은 아니어도 일방적 과점으로 가 있는 상황이 엔비디아는 싫고 어떻게든 이제 이원화, 삼원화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마이크론이 들어왔고 이거는 그냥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다만 이제 수요는 계속 증가를 하니까 뭐 이게 이익률이 크게 떨어질 거다라고 볼 수 있나 이지만 어쨌든 쉐어가 빠져나가겠죠. 다각화는 기본적으로 일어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하이닉스가 크게 갑자기 뭔가 차이가 나고 엄청나게 경쟁력이 떨어져서 다 비슷해질 거다라고 볼 수 있는 시각은 그 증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하락은 당연히 갈 수밖에 없다. 근데 그게 근본적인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겠다 정도의 view입니다.
SK 최태원 회장과 이제 하이닉스 곽노정 사장이 샘 올트먼을 만났어요, 미국에서. 하이닉스도 고객사를 좀 다양화시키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건가요?
원래부터 하이닉스는 고객사를 다각화는 하려고 했겠죠, 당연히. 엔비디아가 워낙 큰 고객이니까 조금 더 집중도가 높았다는 거고, 이 기술적 변화 안에서 고객들이 되게 다양해지잖아요. 없었던 고객도 생기는 거예요. 엔비디아 주류였다가 구글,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이제 칩을 요구하고, 결국 하이닉스 입장에서는 오픈AI가 중요한 고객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렇게 만나서 뭐 앞으로의 좀 계획에 대해서 논의하지 않았을까.
반대로 이제 오픈 AI 입장에서는 GPU 값이 너무 비싸고 구하기도 힘드니까 그걸 좀 독자 생산하려는 의지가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것 또한 조금 결은 다른 거예요. 가격에 대한 불만은 언제나 부차적인 거죠. 왜냐하면 DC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들의 가장 큰 돈은 뭘까요? 에너지 비용이에요. 에너지 비용을 조금이라도 낮출 수 있으면 나는 엔비디아가 아니라 뭐가 됐든 써본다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모델과 칩은 결국 연산 구조랑 다 맞춰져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거니까 내가 내 칩을 잘 만들어서 이걸 잘 맞춰주면 결국은 내 서버에서 쓰는 에너지 발열량을 줄이고 이 비용을 줄인다가 더 큰 거죠. 그러니까 자기 칩을 만들고 싶은 거지. 엔비디아 칩이 너무 비싸니까 이게 불만이야? 아니, 물론 불만이죠. <laughs> 75% 영업이익은 화는 나죠. <laughs> 하지만 자기한테 만약에 ROI가 높아진다고 하면 훨씬 더 큰 비용을 줄여야죠.
되게 중요한 얘기가 여기서 이제 나옵니다. 특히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건 베이스 다이를 자기가 만들겠다는 거예요. 이 밑에 있는 logic die는 어차피 내가 GPU랑 얘랑 통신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이걸 내가 직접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기에 삼성, 하이닉스, 마이크론 아무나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이 core die만 만들어 와 라고 되니까 결국 엔비디아의 꿈은 이 회사들을 자신의 그런 어떤 commodity화 시켜서 가격을 싸게 하고 자기가 이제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겠다라고 추진하는 게 지금 엔비디아의 모습이에요. 근데 삼성 입장에서는 이런 에 대한 호재들이 생기면 시너지는 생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교양이를 부탁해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